클린, 깨끗한 보수, 이 길로, 거기 홍보위원장이 어, 이 길로 어, 가는 길에 우리가 다 함께 해가지고 어, 자유한국당이 다시 우리 어, 당원과 우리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해서 내년 총선 압승하고 강, 우리 강효상 의원과 우리 대구 의원님들 에? 다 포함해서 압승하고 그 다음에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 교체를 해가지고 예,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우리가 앞장서서 구해냅시다!
갑니다. 자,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최고다 강효상! 예, 감사합니다.
목숨 걸이소. 의원님들부터 목숨 걸어야 돼요.
고맙습니다.
의원님들부터 목숨 걸면 우리도 목숨 걸게요. 의원님 목숨 걸어요.
여러분, 생각하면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강효상 의원과 손잡고, 그리고 이주영 부의장님과 발맞추고 자유한국당과 어깨를 걸고 나아갔을 때 대전 총선에서 압승하는 길만이 문재인 정부의 독주와 독선, 무능과 오만을 제대로 제동을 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말에 동의하시죠? 고맙습니다.
대구 동구을 당협위원장 국회의원 김기현 인사 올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정권을 잡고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생활이 편안합니까? 이웃지간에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 보기 좋다고 말합니까? 북한을 어떤 단체인지 이주영 국회부의장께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저들은 우리의 철천지 원수고 맞습니까? 네. 우리를 죽이려고 내렸던 중공군에 묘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이 아닙니다. 맞습니까?
입니다. 네, 저는 수성갑, 수성갑에서 삼십 년 가까이 낙하산으로 계속 내려왔습니다. 정순천 수성구 사십 년 살고 이번에 당협위원장 맡았습니다. 이 자체가 자유한국당에서 혁신을 했는 거 맞죠? 네. 네, 또 낙하산 내려오지 않고 지역 토백이를 당협위원장 존재에 대해서는 제가 자유한국당 투사가 되고 전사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명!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또 모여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 뭐 오늘 뜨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죠? 네. 이대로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모-, 모이셨죠? 네. 여러분, 뭐 대구시청사는 어디로 간다고요? 이 안보를 믿을 수가 없어요. 군 기강 해임은 더하고, 그러면 정경두 장관을 해임하든지 국정조사를 하든지 안보에 대한 국민의 불안을 해소해 줘야 되는 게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이것도 못하겠다. 저것도 못하겠다. 그리고 확정되지도 않은 추경만 통과시켜달라. 이게 진짜 정말 이런, 이런, 이, 저는 제가요, 국회의원 그래도 저도 사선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여당이고 봐도 봐도 좀 심한 여당입니다. 그 핵심은 뭐냐? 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감도 없고 그냥 또 무능한 정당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은요, 생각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면 총선 이기느냐. 기승전 총선입니다. 기승전 총선. 여러분, 제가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 정권은 신독재 국가다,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날치기를 올린 선거법의 핵심이 뭐냐? 여러분, 이번에 올라, 올라간 선거법, 왜 패스트트랙을 뭐라 하냐면요. 선거법은요, 우리 당이 다수당일 때, 우리가 그렇게 힘이 좋을 때도 절대로 여야 합의하지 않으면 통과시키지 않던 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선거의 룰이에요, 룰, 게임의 룰. 근데 이걸 마음대로 떡하니 올려놨어요. 떡하니 올려놓은 거의 핵심은 뭐냐? 합의가 안 되면 그거, 그거대로 가는 겁니다. 그거대로. 거기에 독소조항이 엄청 많은데요. 그 독소조항의 하나는 선거 연령을 십팔 세로 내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고등학교 삼 학년들이 투표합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그 투표하는 것도 들어가 있고요. 그건 무지막지한 법인데요. 거기서 제일 무서운 건 뭐냐? 그 선거법대로 하면 민주당과 정의당이 합쳐서 과반을 만들어주는 정, 그 선거법입니다. 자유한국당 우리 이곳 대구 달서에서는 강효상 위원장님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주십시오. 그리고 하실 건 뭐냐? 내 진지를 내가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 가면 무조건 회장한다고 손 드십시오. 아셨죠? 무조건 간사한다고 개모임 가서도 회, 개주를 하세요. 왜 그래야 되느냐? 그래서 하나하나 포섭하세요. 아셨죠? 네.
우리의 우파의 볼륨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우리 자유한국당이 힘이 날 거고 강효상 위원장님이 힘이 나실 겁니다. 우리 같이 해서 한번 함께 잘 뛰어서 내년 총선 승리합시다.
네, 다음은 우리 자원봉사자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